말씀하셨던 아무것도 아닌 사람 의미가 뭐였습니까?
명품 선물 관련 사실대로 진술한 거 맞나요?
김건희 엑셀 파일 본 적 있으십니까?
명품 시계는 왜 사달라고 했습니까?
명품 인삼차 여론조사 대가.
여기서 뇌물 받고 공천 개입, 국정 개입하신 거 인정하십니까?
오늘 법정에서 직접 발언하셨습니까?
서희건설 회장이 목걸이 전달했다는 자수서 냈는데 어떤 입장이세요?
구속 필요성 주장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신가요?
혐의 세 가지 여전히 모두 부인하신 입장이십니까?
가방 시계 안 받았다는 입장이신가요?
국민들에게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?
예, 위에서 내려오는 차량 막아주시고 피해
여기서 국민들에게 할 말.